지금까지 어, 탐색적 데이터 분석의 정의, 그리고 특성, 그리고 전반적인 방법과 탐색적 데이터 방법, 데이터 분석을 위한 통, 기초 통계 이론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교육 통계 데이터를 활용해서 어, 탐색적 데이터 어, 분석을 어, 실습해보는 어, 과정을 어, 과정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어, 이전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먼저 탐색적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데이터 소스를 탐색해야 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 저희가 어, 다루어 볼 데이터는 어, 교육통계 데이터 중에 유초중등 교육기관 어, 교육통계 데이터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통계, 어, 유초중등 교육통계 데이터를 그, 확보하기 위해서는 먼저 어, 교육통계 서비스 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에이치티티피에스 캐스 점 캐디 점 알 점 케이알 이 사이트에 들어가신 후에 어, 자주 찾는 자료, 학교별 학과별 dataset, 유초중등 학교별 상반기 중 이천이십삼 년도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처럼 캐디 점 캐디 점 알, 캐스 점 캐디 점 알 점 케이알 이 사이트에 들어가신 후에 자주 찾는, 자주 찾는 자료에 학교별, 학과별 dataset을 들어가면 여기서 유초중등 대학, 취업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유초중등 중에 학교별, 학과별, 어, 학교별 상반기 이천이십사 년 dataset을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용자 목적을 간단하게 선택하게 되어 있고요. 선택하면 해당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음, 맨 앞에 아, 아, 시트가 크게 세 개의 시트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학교별 주요 통계 시트가 있는데요. 학교별 주요 통계에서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사 기준일, 시도 행정구에 따른 각 학교별로 어, 세부 데이터들이 들어있는 음, 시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열로 구성되어 있죠. 이 알 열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위에는 일부 메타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조사 기준은 무엇이고, 학교 수를 세려면 본분교 칼럼에서 분교장은 제외하고 상태 칼럼에서 폐교를 제외해야 된다. 그리고 뭐 각 항목별 정의는 각 시트를 어, 뭐 참서, 참여, 참, 참조하고 뭐 이런 어, 간단한 데이터에 대한 설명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십육 행, 십육 행이 열 데이터, 열 이름에 대한 데이터를 나타내고 십사 행과 십오 행은 이 열 이름들이 예, 그룹핑되어 있는, 이 뒤에 보시면 여기서처럼 어, 학급의 일반 학급의 일반 학급 학생 수다 해서 이렇게 이 두 행은 음, 열 이름에 그룹핑된 정보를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어, 데이터를 사용했는데요. 이천, 그러면 저도 이천이십삼 년도 데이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데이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열어보면 지금 비슷한 형태의 데이터가 들어있, 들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형태의 데이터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데이터를 먼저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초중등 교육통계 데이터는 일단 조사 근거는 교육기본법, 유아교육법, 초중등교육법, 통계법에 의해 유치원부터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매년 이 회 어, 조사되는 공식 통계입니다. 아까 사이트에서 보셨지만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매년 이 회 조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아까 데이터를 열어보시면, 다운로드한 데이터를 열어보시면, 열어보시면 여기 보시면 어, 학교급이 지금 보시면 유치원부터 데이터가 있습니다. 유치원 데이터를 살펴볼까요? 유치원 데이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의 전체 데이터가 아, 이렇게 들어있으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사 대상 유초중등 교육기관 총 이만 천사십이 개교 지금 있고요. 그리고 교육행정기관, 교육청, 어, 이런 그 전국의 시도교육, 그 시도교육청, 그리고 교육지원청, 이렇게 어, 교육지원청이 약 육백일 개 정도 어, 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전체의 그 학교를 대상으로 조사되는 전수조사입니다. 조사 기준일은 매년 사월 일일자 조사가 있고요. 시월 일일자 조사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조사 기준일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로 전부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데이터를 다운로드를 해보면 이 조사 기준일이 시월 일일로 되어 있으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조사 항목은 크게 학교, 학교에 대한 데이터, 여기 보시면 학교에 대한 학교의 구분이 무엇인지, 본분교, 설립 구분, 뭐 남녀공학, 현재 상태, 뭐 이런 지역, 학교가 있는 곳의 지역 규모, 개교일, 우편번호, 전화번호, 팩스번호, 학교 상태에 대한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에 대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학생에 대한 데이터는 여기서도 보시면 학생, 어, 일 학년의 학생 수, 뭐 이 학년 학생 수, 삼 학년 학생 수, 이 학생에 대한 데이터가 아, 있고요. 그 다음에 교원, 교원에 대한 어, 교원 숫자에 대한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규 교원은 뭐 계, 남녀, 교장은 몇 명이고 교감은 몇 명이고 뭐 보직교사는 몇 명이고 이런 교사 수에 대한 데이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직원에 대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직원에 대한 데이터는 이 뒤에 보시면 어, 여기 직원 있었죠? 직원, 전체 직원이 몇 명이고 그 중에 여자, 정규 직원 몇 명인지 이런 데이터들이 예, 들어있고, 그리고 시설에 대한 데이터들이 예, 들어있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교실 수는 몇 개고 교지 면적이 어떻게 되고 하는 시설에 대한 데이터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가지고 어, 데이터 분석을 하시는데요. 지금 보시면 전체 어, 데이터의 숫자, 로우의 그 행의 숫자는 지금 보시면 이만 구백팔십칠 개로 되, 그 되어 있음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 이만 천여 개, 예, 그 세부적인 그 데이터의 양은 조금씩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이만 천 개 정도 데이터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의 구조를 먼저 좀 보겠습니다. 유초중등 교육 통계 데이터는 일단 학교별로 주요 통계가 저장된 엑셀 파일, 좀 전에 보셨죠? 엑셀 파일이 다운로드를 받게 됩니다. 엑셀 파일은 데이터가 포함된 시트 외에 용어의 정의와 요약, 요약 정보가 담긴 그런 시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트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용어의 정의 및 학교별 제공 여부 해서 정규 교원은 어떤 교원이다, 뭐 수석교사는 어떤 교사이다, 그리고 제공 여부 이런 데이터들이 들어있는 학교 그 데이터를 설명하는 어, 시트들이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요약 정보를 제공하는 피벗 테이블이 담겨 있는 어, 그런 시트가 있습니다. 데이터가 담긴 시트의 상단부에는 데이터에 대해 알아야 할 정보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는데요. 여기에 학교별 주요 통계 위에 보시면 일 행부터 십이 행까지 이 데이터를 설명하는 일부 어, 데이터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수를 세는 방법이라든지 요약 정보로 어, 무슨 무슨 데이터가 들어있고 어, 그런 정보들이 지금 간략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의 경우에는 데이터의 경우 이만 팔백, 이만 팔백칠십칠 행, 그리고 백사십칠, 백사십팔 개의 열 데이터가 저장이 돼, 돼 있지만 예, 만 오십일 행의 이에스부터 에프에프 열까지 오류 데이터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쭉 보시면 여기 밑에 일부 데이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눈에 잘 안, 어, 어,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 좀 전에 휙 지나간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어, 아, 여기 보이시죠? 음, 여기 아무 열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에 열 값이 붙어 있죠. 어, 요런 오류 데이터들이 조금씩 붙어 있습니다. 지금 아마도 어, 요 데이터를 그 한국교육개발원 쪽에서 올리실 때 약간의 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그대로 올리면 여기가 전부 널, 그, 그, 그 missing 값으로 초, 어, 채워진 그런 값들이 이 지금 여기 의미 없는 이런 열까지 다 들어가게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의 세부적인 음, 오류도 어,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열 이름은 최대 두 단계까지 구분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에 지금 열 이름이 열 이름이 십삼, 십사, 십오 열까지 되어 있는데요. 주 십오 열에 그 실제 열 이름이 들어있고 십삼, 십사 열에 두 단계로 이 열, 열의 구분 정보들이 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행의 열을, 마지막 열의 이, 마지막 열 이름행은 모든 열의 이름이 병합된 셀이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십삼 열과 십사 열은 좀 병합되어 있는 셀이 있죠. 근데 십오 열은 하나도 병합된 셀이 없어서 이 셀, 그, 이, 이 행을 열 이름으로 활용할 수 있음을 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병합되어 있으면 어, 열 이름으로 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십이 번째 열까지는 해당 행의 구분을 위한 범주형 변수들로 구분되고 나머지 열은 실제 데이터가 포함된 연속형 수치 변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를 눈으로 보시면요. 지금 일 열, 일 행, 아, 일 열부터 이, 삼, 사, 오, 육 해서 여기 이십이 행, 이십이 열, 스물두 번째 열, 홈페이지까지는 지금 전체적으로 캐릭터로 구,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 팩스 번호 같은 번호가 있지만 사실 이런 수치들은 숫자로서의 의미가 아니고 그냥 정보로서의 의미, 캐릭터로 받아주는 게 훨씬 더 어, 편합니다. 그래서 많은 개교일 같은 경우, 우편번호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은 수치로 받기보다는 어, 캐릭터로 받아주시는 게 훨씬 더 어, 편리합니다. 그래서 주로 이 앞에 있는 어, 스물두 개의 열은 어, 수치형 변수가 아닌 음, 문자형 변수로 받아서 나중에 어, 팩터, 그러니까 그, 그 카테고리형 변수로 어, 변환해 주, 줄 거고요. 이 뒤에는 계속 전부 숫자형 변수들이 있습니다. 이 뒤에 이십삼 번부터 끝열까지는 모두 숫자형 변수로 어, 사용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지금 이천, 이만 이천칠백육십칠이라고 하는 요 어, 컴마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면 요 열을, 요 열을 문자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문자로 표현된 요런 그 열들을 정상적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어, 그 읽어드릴 때 약간의 어, 그 어, 신경을 좀 써서 어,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데이터 구조를 다시 한번 어, 확인해 보면 메타데이터는 삭제하는 것이 좋고 column header는 가급적 한 줄로 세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중에 병합된 데이터는 병합을 풀고 데이터를 채워 넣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병합된 셀이 있다면 병합된 셀은 다, 다 이렇게 병합을 풀고 이 안에 있는 데이터도 다 같이 데이터를 다 분류해서 넣어 주셔야 합니다. 교육통계 데이터를 R로 불러드리겠습니다. 지금 좀 전에 다운로드 받은 그 데이터를 불러드리겠습니다. read excel 라이브러리에 read underbar excel 어, 함수를 이용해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불러드리는데 메타데이터에 해당하는 일부터 십이 행까지, 여기서 보시면 일부터 십이 행까지는 어, 지금 스킵 어, 하고요. 그리고 열 이름의 병합 구조인 십삼, 십사 행, 열 이름을 어, 병합하고 있는 요 십삼, 십사 행도 마찬가지로 어, 생략하고 불러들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킵이라는 그 변수, 그 매개 변수를 사용해서 십사로 쓰면서 십사 행까지는 어, 스킵한다 라는 어, 명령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범주의 범주형 변수로 사용할 일부터 이십이 열, 범주형 변수로 활용할 여기 일 번 열부터 둘, 지금 여기가 스물두 번째, 스물두 번째 열입니다.
여기가 스물두 번째 열입니다. 이 스물두 번째 열까지는 캐릭터, 문자형, 아, 텍스트 형태로 쓰고, 그리고 나머지 백이십육 개, 이십이 번부터 백사십팔 열까지의 백이십육 개 열은 numeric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numeric으로 설정함으로써 아까 잠깐 보였던 여기 음, 컴마가 들어있는 그, 그런 수치들, 요런, 요런 그 수치들, 요, 요 열들이 이게 강제적으로 이 컴마를 없애고 숫자다라고 해서 요 열을 숫자형 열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어, 요 그 내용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여기서처럼 col 타입에 어, 총 백사십팔 개의 벡터를 설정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물두 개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이 repeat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텍스트라는 요 문, 그, 그, 그 텍스트를, 어, 그 문구를 스물두 번 반복하고, 그리고 numeric이라고 하는 이 문구를 백이십육 번 반복하는 이 벡터를 만들어 줌으로써 총 백사십팔 개의 그 열의 그 캐릭, 그 데이터 타입을 설정하도록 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numeric 타입으로 설정하지 않으면 천 단위 구분자로 인해 수치가 아닌 문자열로 어, 저장될 수, 저장되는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그러면 어, 실제로 데이터가 어, 돌아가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read excel 라고 하는 패키지에 read underbar excel이라고 하는 함수를 쓰는 함수를 써서 어, 데이터를 받아들이는데요. 어, 아까 그, 그 다운로드 받은 엑셀 파일이고 시트, 학교별 주요 통계라고 하는 시트의 내용을 받아들이는데 처음에 열네 개의 행은 skip하고 col 타입으로 해서 텍스트는 스물두 개, numeric은 백이십육 개. 요 명령을 한번 직접 한번 해볼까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어, 치면 이렇게 이런 어, 총 크기가 백, 백사십육, 백사십, 백사십팔 개인가요? 백사십팔 개의 길이를 가진 어, 텍스트 어, 캐릭터형 벡터가 만들어지는데 앞에 스물두 개는 스물두 개는 텍스트라고 하는 데이터 값이 들어있고요. 나머지 백이십육 개는 numeric으로 하는 데이터 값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행, 아, 첫 번째 열은 텍스트, 두 번째 열도 텍스트, 세 번째 열도 텍스트, 이렇게 해서 일 대일 그, 그 열의 에, 그 데이터 타입과 일 대일로 매핑 음, 해, 해 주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 명령을 어, 실행을 하면 이렇게 실행이 돼서 어, 데이터가 나오고요. 요 잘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총 이만 구백칠십이 개의 행, 그리고 총 백사십팔 개의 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교육, 이렇게 특수문자가 있고 지원청 이렇게 돼 있죠. 이 의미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어 여기에 그, 그, 그 엔터로 이 두, 어, 그, 이 교육 지, 지원청이라고 하는 것이 잘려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지원청이라 잘려 있기 때문에 그 특수문자가 같이 들어가 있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특수문자가 들어가 있거나 맨 앞에가 이렇게 숫자로 되어 있는 경우 이렇게 보시면 어, 뭐 작은 따옴표 같은 것들이 표현되어 있죠. 사실 이 작은 따옴표는 작은 따옴표가 아니고 grave라고 하는 특수 문자입니다. 보통 어, 키패드, 그 우리 키보드에 일, 그, 그 키보드 일 있죠. 그 숫자 일의 왼쪽에 보면 어, 따옴표를 거꾸로, 그러니까 반대로 어, 표기되어 있는 그 따옴표가 보이는데 그것이 지금 이 grave라고 하는 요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수 문자가 그 들어있거나 아니면 숫자로 시작하는 숫자로 시작하는 열의 이름인 경우에는 이렇게 grave를 어, 붙여서 어, 그 열의 이름을 어, 표현하게 됩니다. 불러들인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불러들인 데이터의 전체 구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는데요. str, 아, 여기 오타가 났네요. 스트리나 glimpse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glimpse를 쓰고 스트를 쓰면 해당하는 데이터를 간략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먼저 glimpse를 먼저 보겠습니다. glimpse 해서 앞에서 읽어드린 그 df underbar school underbar org 그 데이터 프레임 명령을 주면 이렇게 데이터의 전체적인 그 열의 내용, 열들이 list up 되고요. 그 열에 간단한 몇 개의 어, 데이터가 어, 들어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기 어, 특수 문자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grave, grave 표시를 어, 그 마크를 앞에 붙여서 어, 열을 표현해 줍니다. 여기서도 괄호가 있는 특수 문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grave를 써줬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 앞에 맨 앞에 숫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grave 표시를 어, 써줬습니다. 그래서 어, 나중에 그 dplyr 함수를 쓰실 때도 이렇게 grave가 들어있는 앞에 숫자가 있거나 특수 문자가 들어있는 건 반드시 이 grave 표시를 해주셔야 되는데 가끔 이 grave 표시를 빼먹고 하셔서 오류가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 grave 표시를 잘 어, 체크할 수 있도록 어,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str, 에스티알도 한번 해볼까요? 에스티알을 돌리면 어, 요거는 이런 형태로 나오죠. 앞에 glimpse하고 조금 형태가 좀 다르긴 한데요. 음, 생긴 그, 그 안에 그 들어있는 그 내용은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열, 조사 기준일 열이고 캐릭터 형태로 되어 있고 이만 구백칠십이 개. 그래서 데이터는 이렇게 몇 개 이렇게 표시되고요. 시도열은 마찬가지 캐릭터 어, 이만 구백칠십이 개 이렇게 나오고요. 요 밑에 보시면 여기서부터 어, 학교 수부터 넘, number, numeric 타입이죠. 그래서 이만 구백칠십이 개. 그래서 쭉 데이터가 들어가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여기 그 열이 이름이 표시될 때 이 그래프가 보이지 않는데 실제로 요 이- 그 열을 액세스하기 위해서는 그래프를 반드시 써 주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어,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